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 구로병원 종양내과에서 폐암 항암 치료를 주로 담당하고 있는 강은주라고 합니다. 암이 다른 장기로 전이가 되어서 완전히 다 제거할 수 없는 상태를 말하거든요. 예를 들면 오른쪽 폐에서 덩어리가 시작을 했는데 뼈나 간이나 뇌로 전이가 되었다면 이제 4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치료 목적과 방법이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1, 2, 3기의 경우는 치료 목적 자체가 완치를 목적으로 하는 거니까 수술로 완전히 없애거나 또는 방사선 치료 또는 방사선과 항암 치료를 같이 하는 이제 이런 치료가 주된 치료가 되겠고, 4기의 경우는 사실 완전히 없앨 수 없는 상황이긴 하니 약물로 몸 안에 전이가 된 모든 곳에 이제 약 효과가 가도록 하면서 환자분들이 불편한 곳을 최대한 줄여주는 치료를 하는 것입니다. 4기 환자의 경우는 대부분은 항암 약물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요. 4기 폐암이라고 해서 모두 같은 항암제를 쓰는 게 아니라 가장 효과가 좋은 항암제가 어떤 건지를 찾아서 그 약을 우선으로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많은 환자분들이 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일반 항암제 또는 세포독성 항암제라는 항암제가 아직도 많이 쓰이고 있고요. 그리고 특히나 비소세포 폐암과 같은 폐암의 일부 종류에서는 표적치료제도 굉장히 다양하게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면역항암제도 많이 이제 들어보셨을 텐데 면역항암제도 비소세포 폐암에서 효과가 좋아서 치료할 때 아주 중요한 약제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비소세포 폐암 4기로 진단이 되면 모두가 일반 항암제 치료를 했거든요. 근데 일반 항암제 치료를 해도 생존하는 기간이 1년 뭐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일부 표적 항암제를 받으시는 분의 경우는 뭐 물론 어떤 표적 치료제냐에 따라 조금씩 다르지만 어떤 분은 4년, 7년 뭐 이렇게까지 생존 기간이 올라갔고요. 면역 항암제에 있어서도 3년 정도는 생존 기간을 보이고 있어서 예전에 비하면 정말 많이 좋아졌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일반 세포독성 항암제 딱 생각하시면 나 머리 빠지고 구역질 나고 굉장히 고생하는 모습을 머릿속에 그리실 텐데요. 표적 항암제는 일반 항암제에 대비해서 굉장히 부작용이 적습니다. 어떤 표적을 타겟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종류가 다른 부작용이 생길 수는 있지만 전반적으로 예전만큼 그렇게 힘든 부작용이 있지는 않아서 80 넘은 어르신들도 잘 하시거든요. 그리고 면역항암제 같은 경우는 약의 기전이 세포독성 항암제랑 완전히 다른 약입니다. 머리 빠짐, 구역질 또는 백혈구 떨어짐 이런 부작용은 거의 없고, 물론 일부 면역 활성도가 높아지는 그래서 생기는 면역 관련 부작용이 한 10% 미만에서 생길 수는 있지만 대개는 아주 심각한 부작용은 굉장히 적어서 예전에 비하면 굉장히 편하게 치료받으시는 분들이 늘어났습니다. 4기 환자분들이 겪는 어려움들이 있어요. 뼈에 전이가 돼서 아픈 거, 그다음에 뭐 뇌에 전이가 돼서 인지 기능이 떨어지거나 또는 어디 신체에 장애가 오는 거, 이제 이런 이제 다양한 증상들도 나타나실 수가 있는데 그런 거를 도와드리려고 저희가 있는 거거든요. 뼈 같은 경우는 통증 완화를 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뭐 방사선 치료나 다른 약물 치료, 통증 조절하는 주사 여러 가지 방법을 저희가 마련을 하고 있고, 또 뇌 전이 같은 경우도 예전에는 뇌 전이가 생기면 다 치료를 포기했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방사선 치료뿐만이 아니라 감마나이프 수술이라고 해서 머리를 열지 않고도 하루 만에 치료를 또 하실 수도 있고, 뇌로 침투가 잘 되는 약들을 계속 개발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제 어려움이 생겨도 저희가 최대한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같이 좀 이겨나가 보셨으면 좋겠어요. 나라에서 우리가 임상시험을 하면서 나온 결과들을 토대로 엄격한 심사를 통해서 보험으로 승인을 해주면 저희가 이제 보험으로 쓸 수 있는데요. 이 약이 개발되는 속도는 나라에서 보험을 승인해주는 속도보다 더 빠르기 때문에 사실 아직 보험 승인이 되지 않은 약들도 많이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많은 환자분들이 혜택을 보실 수 있도록 종양내과 많은 선생님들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전이가 된 폐암 환자분들은 이미 우리가 승인된 또 보험이 된 약들의 치료도 또 중요한데 그 외에 임상시험에 참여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새로운 약들의 승인은 모두 임상시험을 거쳐서 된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참여하는 임상시험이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보이는 약이 일 수도 있어서 하나의 또 치료 옵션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런 임상시험에 참여할 수 있다는 상황을 권유받으시면 조금 더 한번 적극적으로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유튜브나 인터넷 이런 데는 다 신약 맨날 좋은 거 나왔다, 이거 쓰면 정말 완치된다, 생존율 올라간다 이런 얘기는 잔뜩 있지만 또 실제 나한테는 또 다를 수도 있고, 그 완치를 겪는다 하더라도 거기까지 가는 길이 굉장히 힘들어요. 병원에도 자주 오셔야 되고 검사도 자주 받으셔야 되고 이래저래 돈도 많이 들어가고 일도 못 하시고 심리적으로도 굉장히 많이 힘들어지시는 상황이 되거든요. 보호자분들도 마찬가지고 참 어려운 길이라는 걸 저희가 잘 알고 있고 최대한 도와드리고 싶으니 같이 저희랑 끝까지 갔으면 좋겠어요.